지금까지 이스라엘 하마스 간 전쟁과 관련된 동포들 상황 알아봤는데요. 이어서 각국 한인 사회 다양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 LA에선 미주 동포들의 최대 축제가 열려 한류 열풍 속에 관람객 수십만 명이 행사장을 찾았습니다. 특히 축제 오십 년째를 맞은 올해는 LA 시의회에서 한글날이 공식 선포되고 곳곳에서 한국의 달 행사가 열리는 등 한층 높아진 한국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김은경 리포터입니다.
한류 축제에 빠질 수 없는 K-팝 커버 댄스 공연이 펼쳐집니다. 수준 높은 무대에 관객들은 눈을 떼지 못합니다. 인파로 북적이는 한식 부스는 미국 내 한국 거리 음식 열풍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한국 제품을 소개하고 우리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장터 부스도 삼백 개 가까이 설치됐습니다. 벌써 오십 년째 동포들이 열고 있는 LA 한인축제 현장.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인종과 세대를 뛰어넘는 다양한 관람객이 행사장에 몰렸습니다.
For me, it's the first year that I've actually heard about it. I heard about it through TikTok, and when I saw it, I, I knew I wanted to come.
This festival is pretty well known in the L A area, especially amongst uh, the Korean community and the Asian American community.
나흘 동안 행사장을 찾은 방문객만 약 사십만 명. 해마다 동포들이 모여 한인 정체성을 지키고 모국을 향한 그리움을 달래온 행사가 이제는 엘에이를 대표하는 지역 축제로 성장한 겁니다.
한 번도 안 빠지고 와요. 자, 자부심을 가지지. <laughs>
한국의 인으로서 여기서 미국 살지만은 또 한국의 그 위상도 높여지는 것 같고 일 년마다 한 번씩 있으니까 우리 동포들이 한 번씩 볼 수 있는 기회가 됐고.
특히 올해 시월은 동포들에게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엘에이시 의회가 한글날을 공식 선포해 해마다 시월 구일을 기념하게 됐고 LA 총영사관과 한국 공공기관이 함께 시월을 한국의 달로 지정해 직지특별전 등 다채로운 한국 문화 행사를 연 겁니다.
한인 동포사회가 여기서 아주 강하고 또 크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LA 주류 사회에서도 우리 한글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반 대중들이 한국 문화를 더 많이 접근할 수 있고 우리 한인 사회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행사들을 기획해서 준비해 나갈 예정입니다.
미국 동포사회의 단합과 한류에 힘입어 한국 문화 행사가 현지 대표 축제로 자리 잡고 한국 관련 기념일도 추가 제정되면서 동포들은 어느 때보다 높아진 고국의 위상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미국 엘에이에서 YTN 월드 김은경입니다.